안녕하세요. 강사 강다미입니다. 신입사원들이 몰라서 못 쓰는 직장 내 이메일 작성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메일 작성 시 유용한 팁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맞춤법 확인입니다. 요즘 신조어나 줄임말 너무 많이 생겨나고 너무 많이 활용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띄어쓰기 혹은 맞춤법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메일에서 나타나게 되면 상대에게 혹은 상사에게 신뢰를 잃게 됩니다. 아주 사소하지만 메일 작성 후에는 꼭 맞춤법 검사기로 확인 후 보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수신인 혹은 첨부 파일을 재확인합니다. 제가 회사에 있을 때 했던 실수이기도 하고요. 정말 많이 봤던 실수이기도 합니다. 필요한 파일을 첨부하지 않고 발송하는 경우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정정 메일을 다시 보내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게 되죠. 또한 받는 사람도 이런 사소한 실수를 보고 저 사람 업무 처리가 미흡할 거야 라고 예상합니다. 그렇기에 파일이 첨부되었는지 꼭 다시 한번 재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첨부 파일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회사에서는 수신인 확인입니다. 회사 내의 메일로 주고받는 내용은 대체로 주요 내용이거나 회사 기밀인 경우가 많죠. 그렇기에 항상 메일을 보내실 때에는 받는 사람, 즉 수신인을 여러 번 재확인해야 합니다. 특히나 수신인이 외부 업체일 경우에는 더욱더 신경 써주셔야 하고요. 내부인일 경우에는 동명이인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메일을 보낼 때 이렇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 작은 행동으로 업무 실수를 줄이고 그로 인해서 나의 신뢰도를 높여 결국에는 직장 내 능력자인 프로 일잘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강사 강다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